안 돼! 안 돼!
양릉!
자, 야!
자, 10초 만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야, 오랜만이다. 야, 잘 지내십니까? 저번에 저희가 혼줄 났죠, 진짜. 제가 막 날라다녔다 하더라고요.
예.
오늘 그래서 저희가 복수하러 왔습니다.
아, 진짜 궁금하다. 네, 진짜 궁금하다. 각 분야 운동선수도 정력이 얼마나 센지 한번.
그래! 1등이 누군지!
배명호 선수 몇 개 했죠?
제가 한 300개 좀 모자랐다. 아니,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세요.
에이, 저 기록이 있는데 왜 그러세요? 예.
우리나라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봐요.
예.
300개 모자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라서 227개인가 했다 하더라고요.
5개 아닙니까?
아, 다섯, 아, 4개?
저 기억이 안 나는데. 보통 1시간입니까?
초반 스타트예요? 후반 스타트예요? 아니면 뭐 롱?
중거리죠.
중거리면 저랑 좀 비슷한 기록이나.
중거리면 컨트롤이 가능한 정도 같은데, 그러면.
컨트롤 가능하신데.
예.
아, 가능합니다.
사실 저는 이분이 아니었습니다. 공만개 선수님. 일단 키 보십시오. 코 보십시오. 손 보십시오. 발 보십시오. 종아리 보십시오. 다 가졌어요.
미식축구 국가대표는 정력이 센지.
몇 개.
가시죠. 200개가 평균이랍니다. 200개가 넘으면 세다는 겁니다. 이게 이상수 원장님이 시간 재시고 배명호 선수가 숫자를 살릴게요. 카운트 할게요.
뒤꿈치를.
아, 긴장돼.
1분.
야, 지금 두께를 뚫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미식축구보다 더 지금.
지금 국가대표 시합보다 더 긴장하셨어요.
예고가 들을 때.
<laughs> 예.
그 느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아홉 열 다 열 한 둘 셋 아홉 열 한 둘 셋 다 열 살려줘! 일곱 여덟 아홉 200 한 둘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5초, 4초, 3초, 2초, 1초, 오케이!
와!
와, 대박!
와!
대박!
못하겠는데.
자, 인스타 아이디 나갑니다. 지금 010 결혼 안 하셨죠?
<laughs>
여자친구 없으시고.
없습니다.
야, 250개.
자, 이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자라면 200 너무 빨랐어요.
몇 개입니까? 정확하게. 몇 개입니까, 그게?
제가 다닌 게 250개입니다.
와, 250개.
제가 해봤지 않습니까? 220개도 엄청 빠른데 250개면
신기록입니다, 지금. 양감독tV 신기록입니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았네요.
조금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내가 안 떨렸어요, 별로.
야, 이 미식축구 국가대표 다르네요. 옛날에 이런 얘기 있었어요. 축구 선수랑 사귄다고, 미인들은.
근데 그 축구 나가면 뭐다?
미식.
미식!
<laughs>
축구는 발만 쓰자. 미식 붙으면 끝나는 거네. 저는 우리 아들 미식 축구 이거 끝났다 이거.
야생마, 야생마,
우리 정말 제 생각에는 250개 넘깁니다.
야생마,
진짜 큰일 났다. 너무 까지고 큰일 났네.
지금,
자,
<laughs> 200개 못할 것 같은데.
자, LA에서 오신, 예.
두 번째 선수분.
야생마.
유 아파, 유 아파.
아, 십자인대가 네, 나왔습니다.
자, 부상 핑계 나왔습니다. 부상 핑계.
한 번 수술하셨죠?
네, 디스크 3번.
디스크 3번.
수술.
디스크 3번에 십자인대 수술.
네, 그러면 저희 나이가 더 선배님이시네요, 맞죠?
예.
아, 선배님 보여주십시오.
자, 선배님 보여주십시오.
자, 준비. 시작!
열한, 둘, 셋, 넷, 다, 열, 한, 둘, 셋, 넷, 다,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느립니다.
야, 공한다 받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한, 둘, 셋, 넷, 다, 열, 열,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열,
안 돼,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둘, 셋, 넷, 다, 열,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2, 1.
와! 와!
몇 개입니까?
244개.
와, 미쳤다 진짜.
지금 결혼?
결혼 안 했습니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아시고
죄송합니다. 여자친구 있습니다.
아, 야, 결론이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야. 국가대표는 운동 실력만이 아니다. 다르다.
예, 다르네요. 저 허벅지 보십시오. 허벅지. 허벅지 근육 갈라지는 거 보십시오.
자, 엉덩이 한번 까겠습니다.
야.
와!
<laughs>
아니 244개, 250 진짜 많은 숫자거든요. 진짜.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 앞이라서 사실 좀 더 덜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와. 예.
아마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공이 날라와가지고 순간 페이스가 흐트러졌어요. 순간.
아 지금 또 이런 말 후광이 장난 아니시네. 두 분 다 말씀 없이면서 지금 아니죠.
<laughs> 지금 어깨뽕이 엄청 올라. <laughs>
다행이다. 이거
자, 결론은 미식축구 국가대표는 정력도 세다. 신기록입니다.
저희가 또 다른 데 가서 국가대표분들 만나 뵙고 기록을 들으면 그 항상 1, 2, 2위, 3위 분한테 연락을 드리거든요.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1위 하셨습니다. 일단.
야, 1위!
예, 일단 1위 하셨고, 저 다음에 축구선수 찍을 때 한번 하고 또 해보죠.
아!
그럼 계속 저분도 한번 찍고.
궁금하다. 제가 지금 4위거든요.
참고로 4명 찍었습니다. 4명 찍어서 4위입니다.
그런 말 가족끼리 왜 까먹어? 중업도 안 되더라고요.
힘드네요 이게.
와, 근데 분명히 느렸거든요.
근데 페이스가 느리면서 계속 떴어.
똑같아.
예, 역시 지속력이
와. 그러니까 똑같은 식으로 그냥 처음부터.
<laughs> 처음부터.
야!
<laughs>
후반 가서 와.
한 100개를 한 20초에 끄는 느낌.
그죠?
진짜 끊었어요. 맞죠? 100개를 30초 끊었거든요.
예, 그렇지.
그거 달랐어요.
와.
단거리 중거리.
<laughs>
아, 맞네. 아, 오늘 너무 유쾌했습니다.
예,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시죠. 감사합니다.
양릉!
얀느!
양릉!